자, 승강기용 칸의 인테리어의 LED입니다. 이 LED가 요즘 뭐 대세인 것 같은데 이게 뭔 안에 뭐가 적용되어 있는지 몰라서 스펙도 볼 겸 불량도 고쳐줄 겸 해서 갖고 왔습니다. 이게 하나하나 전부 다 찍어봤더니 정상인데 이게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봤더니 보세요. 지금 저까지인데 이게 원래 절반도 안 들어왔어요. 좀 전에는. 지금 12V 입력했더니 10V 이렇게 했더니 쭉 나오길래 보면 요 딱 요 부분 저절로 들어오네. 왜냐면 여기가 안 들어왔거든. 안 들어왔어. 여기가 왜 안 들어왔을까 보면은 이렇게 잘 안 보이죠. 초점이 고정이 안 되네. 여기가 납땜이 갈라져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카메라로는 안 되는데 <clears throat> 이렇게 납땜이 갈라져 있어. 당연히 여기도 갈라져 있겠죠. 여기가 이제 발광을 하면서 글루건으로 써놨는데 여기가 살짝만 해놓고 열이 너무 받으니까 이게 갈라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납땜이 잘못된 거죠. 이거는 수리해서 일단 보내고 전체적으로 예비자재 가져갈 겸 해서 한 10m 정도만 시키겠습니다. 나중에 현장에서 이렇게 불이 안 들어온다고 그러면 뜯어갖고 요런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안 나오던 LED가 다 나오죠. 자, 간단하게 수리했습니다.